네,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오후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iM사회공헌재단 이갑식 차장.
예, 신우영 사무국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오늘 최초로 저희가 유튜브 예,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그린라팍데이 이벤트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네.
예, 정말 많은 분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다시 한번 예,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우리 iM사회공헌재단의 이에스지 실천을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당일 이벤트를 추첨할 텐데요. 우리 재단의 콘텐츠 재미있는 부분, 유익한 부분 많이 많이 업로드 할 테니까 주변 분들에게 구독, 좋아요, <laughs> 예, 좋아요, 예, 많이 추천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네.
예, 오늘 이벤트를 통해서는 총 열 분에게 예, 열 분을 추첨해서 우리 또 삼성 라이온즈 굿즈를 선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 reusable bag 여섯 명, 유니폼 짐쌕 두 명, 그리고 우리 아이엠의 예쁜 캐릭터들이 들어간 단도구 유니폼 총 두 명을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첨을 위해서 이렇게 당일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 많은 분들께서 참, 많은 분들께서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예, 잘 섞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제, 저도 한번 섞고요.
네네.
예, 예.
네. 지금 열한 분께서 지금 참여를 해주고 계시네요.
예, 동시 접속자 열한 명, 네, 아, 감동적입니다.
예, 열한 분, 예.
예, 이 컨텐츠는 저장이 되어서 예, 투명성을 갖추어 가지고 우리가 예, 투명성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국장님께서도 한번 섞어주시죠. 예.
예, 예, 제가 섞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아는 분 뽑으시는 거 아니죠? 예. 예.
예.
아는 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자, 제가 정말 김치 버무리듯이 정말 세세하게 섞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네, 자, 네.
통도 한번 흔들고, 예. 흔들, 예. 흔들고, 예. 우리, 예. 우리, 예. 한번, 예, 섞어주시죠. 예. 도와주시는 분들이 한번, 예.
예, 도움이,
<laughs> 예, 한번, 예. 어, 도와주시는 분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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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었습니다. 예.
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우리가 <clears throat> 친환경, 예, reusable bag, 예, 여섯 분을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원합니까? 예, 원하시면 댓글 한번, 예, 아무도 안 올리시는데, 예, 우리 총 여섯 분을 한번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여섯 분이니까 제가 빠르게, 어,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이 개인 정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어, 제 명예를 걸고 제가 아는 분을 말하지 않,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있는 그대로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함 제 첫 번째 당첨하시는 분 최은경님, 네, 일칠삼일입니다.
네, 최은경님, 끝번호 일칠, 네, 일칠삼일, 예, 우리 최은경님, 예, 이렇게 뽑혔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최은경님. 네. 예, 네. 두 번째 분, 예, 두 번째 분, 예.
네, 예, 두 번째 당첨자는 곽연정님.
네, 곽연정님, 우리 끝번호는 팔오팔공 곽연정님, 예, 뽑혔습니다.
네.
예, 축하드립니다. 보이나요? 예. 예, 이렇게 볼까요? 예. 예. 저희가, 예, 이분들은, 예, 개별 연락을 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이분은 남자인지 여자인지 좀 헷갈리네요. 오찬화님.
네, 오찬환님, 예, 일이이사 끝번호 일이이사 오찬환님, 예, 네, 여기 있습니다. 예, 우리. 네, 아, 예.
네. 자, 지금 이번에 네 번째죠.
네.
네. 아, 이분 참 진실하신 분이네요. 조진실님.
네, 우리 조진실님 뽑혔습니다.
네.
예, 삼공팔, 네, 네, 삼공팔이 조진실님, 예, 우리 뽑혔습니다. 네,
아, 네. 저 밑에까지 섞어달라는 또 우리 댓글이 달려서 제가 또 한번 섞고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예, 문자는 따로, 예, 따로 연락을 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따로 연락을 드릴 거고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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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간 댓글에, 예, 우리 반응들은 다 살피고 있습니다. 예, 끝까지 다시 한번 더 썼고요. 예, 지금까지 네 분 나왔습니다.
예.
네 분.
자, 다섯 번째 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당첨자는 하종수님.
네, 축하드립니다. 하종수님 육삼공공, 예, 우리 하종수님, 예, 육삼공공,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분이죠.
예. 마지막 분입니다. 예.
네. 자, 두 장이 올랐죠. 한 장. 자, 마지막 분.
네, 네, 황세웅님, 육, 네, 육육이사 황세웅님이십니다.
세웅님 축하드립니다.
예, 네, 축하드립니다. 예, 황세웅님 육육이사, 예, 이렇게 해서, 예, reusable bag 여섯 분의, 예, 당첨자가 모두 이렇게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야, 예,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섞어볼까요? 예, 두 번째 추첨을 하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섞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게 섞는 게 참 힘드네요.
네.
예.
<laughs> 네, 섞고 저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또 한번 또 흔들어 주시고.
예. 예. 네, 한번. 네, 어우, 잘 섞여라. 예. 네, 우리 추첨할 상품은요, 이제 금액대가 조금씩 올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유니 예, 축하드립니다. 예, 유니폼 짐색 받으실, 예, 두 분입니다. 마지막 두 번째 분, 예.
어, 지금 소리가 안 들린다고 그러는데 지금도 안 들리나요?
어, 아, 바뀌어서, 예. 예, 예, 개별 연락 드립니다. 개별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목소리 잘 나오나요? 예, 댓글 한번, 어, 갑자기 소리가, 예, 들린다. 예, 아, 다행입니다.
아, 들린다, 들린다. 네, 네.
예.
자, 다시 한번 제가 밑에까지 섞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자,
예, 이제 들려요. 예. 네. 네, 두 번째 분, 예, 유니폼 짐색 두 번째 분, 예, 전민주님, 오공일칠 전민주님 축하드립니다. 전민주님, 예. 네, 오공일칠, 예. 두 분, 예, 두 분 이렇게, 예, 뽑혔고요.
네.
자, 마지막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리 유니폼, 예, 정품 유니폼이고요. 이게 얼마 전에 저희가 브랜드 데이를 실시를 했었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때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이 전부 다, 예, 이 유니폼을 착용하고 왔습니다. 단똑이라고 우리 단디, 똑디, 우디라고 저희 아이엠의, 예, 우리 예쁜 또 마스코트들이 담겨져 있는 유니폼 두 명, 예, 저희가 아직 구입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 사이즈, 예, 사이즈도 맞춤형으로, 맞춤형으로 저희가, 예, 드리려고 아직 추첨을 하진, 아직 구입을 하진 않았는데요.
네. 네, 사이즈를 모르기 때문에. 네.
예, 뽑아드리겠습니다. 예, 단독 귀엽죠?
예.
예, 두 분입니다.
예.
두 분.
저는 저 개인적으로 지금 이게 지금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신 분들 중에 꼭 한 분이 뽑혔으면 좋겠다는 기원을 안고 제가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아, 현재 무려 스무 분이나 넘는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자, 네, 저 깊은 곳에서 제가 하나 뽑았습니다.
예. 네.
네.
네, 첫 번째, 예, 유니폼의 주인공은, 예, 장진영님, 예, 끝번호 육공공오. 예, 우리 장진영님께서, 예, 이렇게 뽑혔고요. 예. 예.
예, 자, 마지막 한 분입니다.
마지막 한 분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한 분, 우리 지금 라이브 들, 들어오신 분들 중에 한 분 꼭 좀 뽑혔으면 좋겠네요.
마지막 한 분. 네, 아, 예, 떨립니다.
네. 자, 네.
예.
아, 한 분이, 네, 아, 잡혔습니다.
네, 잡혔습니까? 예.
네.
한 분 맞고요.
네.
예. 자, 마지막 한 분은 두근두근 우리, 예, 국장님께서, 예.
예. 마지막 한 분은 김영희입니다.
네, 김영희님, 구구이사 김영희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김영희님, 예. 예, 오늘, 예, 이렇게, 예, 열 분이 이렇게 선정이 되셨습니다. 저희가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추첨을 할 수 있도록 또, 네, 또 다음번에는 계속해서 또 이벤트들을 또 많이 만들어가면서 따뜻한 금융을 또 실천할 수 있는 따뜻한 금융을 어, 그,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장님 끝으로 한마디. 예.
예. 그 저희 아이엠 사회공헌재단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역의 아이엠 금융그룹이 설립한 사회공헌재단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저희 은행을 많이 이용해 주시면 저희도 기부를 많이 해서 지역에 좀 더 힘이 되는 어, 사회공헌 재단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항상 노력하겠고요. 저희 다음에는 또 이벤트를 좀 더 크게 열어서 다음에는 자동차, 아파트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사회공헌 재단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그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 너무 어, 속상해 하지 마시고 다음에 더 좋은 기회를 만들어서 우리, 우리 지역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어, 우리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네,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